보험금만 나오면 우리 문제 다 해결돼. 나는 눈을 감고 누운 채 그 말을 들었다. 옆 침대의 미진도 이를 악물고 버텼다. 태호의 손은 내 손을 잡고 울고 있었다. 하지만 복도에서는 전혀 다른 목소리였다. 좋아요와 댓글로 냉정한 사연을 응원해 주세요. 그건 시작에 불과했다. 미진이 거 5억, 엄마 거 3억이야. 젊은 내연녀와 웃으며 우리 값을 계산했다. 둘 다 못 깨어나면 대박이지. 그가 속삭였다. 그 순간 나는 엄마가 아니라 표적이 되었다. 그래서 우린 죽은 척하며 끝까지 듣기로 했다. 남은 이야기는 좌측 아래 원본 영상에서 천천히 함께 확인해 주세요.